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삼십일 금요일 하남방송 뉴스투데이 배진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향후 십 년간 정부가 추진하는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초안이 발표됐습니다. 경기도와 하남시가 제안했던 GTX-D 노선은 김포에서 부천 연결로 대폭 축소됐습니다. 앞서 경기도는 지난해 구월 김포와 검단, 계양, 부천을 지나 서울 남부에서 하남까지 이르는 육십팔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을 정부에 건의했지만 이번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경기도가 제안한 GTX-D 노선의 사업비는 오조 구천삼백칠십오억 원으로 추산됐으며 경제성 분석에서 일 점 영이로 사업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날 발표한 GTX-D 노선에는 김포 장기와 부천 종합운동장 구간만 포함됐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은 서울 남부 지역의 다른 지하철 노선과 중복되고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투자 규모 안배 등을 고려한 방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상호 하남시장은 수도권 외곽 신도시 주요 거점을 연결하는 GTX-D 노선에 하남선이 포함돼야 수혜 지역이 동서로 확대돼 균형 발전에 바람직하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하남시는 관계부서에 후속 대책 마련을 지시했으며 정치권과 함께 적극 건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남시는 오월부터 칠월까지 삼 개월간 전 시민을 대상으로 상수도 요금을 오십 퍼센트 감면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감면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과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조치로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감면 대상은 대규모 점포를 제외한 전가구입니다. 기존에 일부 감면을 적용받고 있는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다자녀 가구도 이번 조치에 따라 추가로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상수도 요금 감면은 별도 신청 절차가 없으며 오월부터 삼 개월 동안 사용요금의 오십 퍼센트가 감면된 고지서가 발송됩니다. 시는 이번 상수도 요금 감면액이 이십육억 육천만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강화된 수도권 매립지 반입총량제가 실시되고 있는 가운데 하남시가 삼 개월 만에 올 한 해 할당된 반입총량 천육백칠십육 톤을 초과했습니다.
하남시는 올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수도권 매립지에 반입한 직매립 생활 폐기물이 천팔백이십팔 톤으로 이미 올해 할당된 반입 총량을 넘어섰습니다. 하남시는 반입 총량을 초과했기 때문에 내년에는 오 일에서 십 일간 직매립 생활 폐기물 반입이 정지되고 추가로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 가산한 수수료를 지급해야 합니다. 반입 총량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수도권에서 생활 폐기물 직매립을 금지하는 정부의 계획에 맞춰 지난해 처음 도입했습니다. 하남시는 미사강변도시와 감일 위례지구에 지속적으로 인구가 증가하고 있어 지난해에도 이미 쓰레기 반입 총량을 이백십 퍼센트 초과했습니다. 시는 자체적으로 소각장을 확보하고 광역 소각장에 반입을 신청하는 등 다각도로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더 강력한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남시 장애인연합회는 지난 이십 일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장애인의 날 기념식 및 표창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장애인복지관 사 층에서 열린 기념식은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소규모로 진행됐습니다. 장애인 권익 향상을 위해 노력해온 모범 장애인과 장애인복지 유공자 스물세 명이 표창을 받았습니다. 올해 장애인의 날 슬로건은 같은 길을 걷다, 같이 길을 찾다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같은 길을 걷고 길을 찾자는 의미를 새겼습니다. 기념식을 주관한 유영자 회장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각 단체 회원분들과 자리를 함께할 수 없어 안타깝지만 내년에는 코로나가 종식돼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화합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하남시 불교사암연합회는 오는 오월 십구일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기 위해 제사십 회 하남시민화합 공연문화 및 제등축제를 개최합니다. 하남시 불교사암연합회는 본격적인 봉축 행사에 앞서 지난 이십이일 상불사에서 부처님 복장 점안식을 봉행했습니다. 이십구일에는 하남대로 이 점 이 킬로미터 구간과 신장 도서관에서 덕풍소공원 사거리 구간 약 삼 점 사 킬로미터에 가로연등과 전기연등을 설치했습니다. 오후 여섯 시에는 하남시 불교사암연합회, 하남경찰서 경승위원회, 하남시 불교사암연합 불자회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점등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설치된 가로연등과 전기연등은 하남시 사찰에서 직접 제작했으며 다가오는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합니다. 차량 제등 행렬은 오는 오월 십오일 오후 네 시에 하남시청 주차장에 모인 후 황산 사거리, 하남 스타필드, 검단산역 등 하남시 일대 약 십이 킬로미터 구간을 운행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기도 청년 면접수당이 올해 최대 삼십만 원까지 확대 지급됩니다. 면접수당은 일 회당 오만 원으로 총 육 회 지급될 예정입니다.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취업 면접에 응시한 경기도 청년으로 실업급여 등의 타 지원금 중복 수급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청 접수는 경기도 일자리 재난 플랫폼 자바바에서 오월 삼십일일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지난 이십이일 기후위기 하남 비상행동이 출범했습니다. 다섯 명의 상임대표와 푸른교육 공동체를 비롯한 아흔한 개 참여단체 대표들이 공동대표를 맡았으며 고문 및 정책자문단과 스물일곱 개의 실천단으로 구성됐습니다. 기후위기 하남 비상행동은 에너지, 물, 자원순환 등의 분야에서 실천해야 할 서른세 가지 의제와 온실가스 배출 제로 십 대 도전 과제를 발표하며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하남시는 하남 유니온파크 타워 명칭 변경을 위한 설문조사가 진행 중이며 많은 시민들의 참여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명칭이 시 이미지와 정체성에 맞지 않는다는 의견이 지속됨에 따라 시민 의견 수렴을 받아 변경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십팔 세 이상 시민은 누구나 다음 달 삼 일까지 시 홈페이지를 통해 설문조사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